하고 나서 저희가 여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끈을 달 수 있는 고리감이 필요하세요. 그래서 고리감을 반으로 접고요. 반으로 접고, 자, 여기가 겉감면이에요. 겉감면 한쪽 측면에다가 0.5로 고정을 먼저 해줄게요. 고리감을 저희가 홈질로 간단하게 고정해 줄게요. 그러니까 위치는 어딜까요? 끝면에서 0.5 되는 위치, 거기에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끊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할 거는 지퍼 머리를 지퍼 가운데 넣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지퍼를 서로 마주보게 하시고요. 지퍼에 보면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에 이 레일, 지퍼 레일이 들어가도록 해줍니다. 한쪽 먼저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도 끼워 주실게요. 이렇게. 그리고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밀어주시고 다시 한번 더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고리감이 중간 정도 오도록 해두세요. 그러고 나서 이게 고리, 그러니까 지퍼가 터지지 않도록 뒤집어 줍니다. 안쪽 면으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기 상단 방향은 여기 지퍼와 지퍼, 고리감 있는 쪽이 상단이에요. 쪽은 보시면 지퍼가 가운데 오게 해서요. 이렇게 1cm로 저희가 고정시켜 줄 거예요. 홈질로. 자, 여기 보시면 1cm 홈질 선을 제가 초크로 이렇게 그어놨어요. 이 부분은 자와 초크를 이용해서 미리 그어 두시면은 작업하시기 편하고요. 저희가 이제 홈질을 할 건데 이번에는 촘촘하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제품 빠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촘촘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네 겹이라서 좀 밀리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위에를 잘 맞추시면서 해주시면 좋겠어요. 여기 보이시죠? 한 0.5 간격으로 해주시면 돼요. 홈질은. 당기지 않도록 여유를 좀 주시고요.
근데 이때 여기 지퍼 부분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감아줍니다. 빠지지 않도록 한 두 번 정도 감아줄게요. 감고 나서 매듭 지어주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한쪽 면은 지금 홈질이 다 된 거예요. 근데 하단 부분 저희가 홈질 할 거거든요. 하단 부분 홈질 하실 때는 이 부분을 자, 여기 한 면이 지퍼가 여기 반대면에 가운데 올 수 있도록 해서 고정을 해 주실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 홈질 할게요. 저희가 중심 표시 해 주시고요. 해주신 상태에서 지퍼와 이 중심 표시를 가운데를 맞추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1cm 되는 부분에 저희가 홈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도 0.5 간격으로 촘촘하게 홈질 해주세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지퍼 가운데 부분을 갈 거예요. 그땐 저희가 왔다 갔다 한 번 정도 더 해주실게요. 자, 갔다가 한번 돌아오실게요. 이렇게. 그 이유는 저희가 지퍼 고리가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왔다 갔다 합니다. 이제 남은 공간 홈질 해주실게요. 0.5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몸체 만들기는 다 끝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퍼를 열어보고 뒤집어 보도록 할게요. 뒤집어 주실 때도 이 시접을 여기 한쪽에 붙이시고 뒤집어 주시면 돼요. 자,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삼각 파우치가 다 완성됐습니다. 여기에서 아쉽잖아요, 이대로 가기에는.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태슬과 고리를 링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예쁘게 장식을 좀 하도록 할게요. 태슬, 두 개의 태슬을 한번 묶어 주실 거예요. 가볍게.
이렇게 묶어주시고 나서 얘를 계속 한 6번 정도 묶어주세요. 이렇게. 좀 길게 하셔도 예쁘긴 한데 저는 간단하게 저희가 너무 길면은 보기 싫으니까요. 한 요 정도 묶어주실게요. 밑에는 한 1cm 정도 띄운다고 생각하세요. 하고 나서 링에 고리에 고정합니다. 링을 한쪽에 끼우고요. 보이시죠? 들어가서 묶어주실게요. 빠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한 번 더 고정해 줄게요. 고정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잘라내 주시면 됩니다. 잘라내 주시고 나서 이거를 저희가 여기 지퍼 옆에 고리에다가 고정하도록 할게요. 벌려주시고 나서 지퍼 옆에 고리에 고정하시고 쪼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거 끈 보이시죠? 끈감은 저희가 여기 고리감에 끼우셔가지고요. 끼우셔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길이만큼 두시고 묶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요. 끝부분은 한 1cm 정도 남기시고 잘라주세요. 완성됐습니다.